구립상림도서관 이천이십오 년도 도서관 지혜학교 클래식으로 만나는 인문학 시작합니다. 지난 칠월 첫째 주 토요일부터 도서관 지혜학교 클래식으로 만나는 인문학 강연이 시작되었습니다. 개인의 감정 표현을 중시했던 바로크 시대의 음악적 특징과 같은 해에 태어났다는 공통점 외에 모든 것이 달랐던 바흐와 헨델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실까요? 바로크 음악이란 십칠, 십팔 세기 유럽 음악을 지칭하며 바로크라는 단어는 찌그러진 진주로 과장되고 화려한 예술 양식을 비판적으로 표현하는 말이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 음악이 균형과 질서, 하느님의 조화를 강조했다면 바로크 음악은 인간 개인의 감정, 극적인 표현, 역동적인 선율과 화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바로크 시대의 음악은 오페라의 등장, 대위법과 화성법의 발전, 새로운 악기 사용의 확산 등을 통해 구체화되었으며 비발디와 하이든, 바흐와 헨델과 같은 작곡가들이 이 시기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이 차시는 같은 해에 태어난 두 거장, 바흐와 헨델의 이야기입니다. 천육백팔십오 년 같은 해에 태어났지만 성격부터 집안 배경, 음악적 성향, 활동 무대까지 전혀 달랐던 두 음악가의 삶과 음악을 비교하며 알아보았습니다. 십칠, 십팔 세기 초 유럽은 절대왕정 체제 아래 왕과 귀족이 강력한 권력을 행사하던 시대였지만 점차 이성과 인간의 자유를 중시하는 계몽주의 사상이 퍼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종교와 정치 전반의 갈등과 변화를 야기했고 이는 자연스럽게 예술과 음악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헨델은 음악가 집안의 전통을 따르지 않았지만 외향적이고 활동적인 성격으로 독일을 넘어 이탈리아, 영국 등 다양한 나라에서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명랑하고 현실적인 감정을 실어 당시 사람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보편적이고 소박한 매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반면 바흐는 음악적 배경이 더 전통적이었으며 독일 내에서 주로 교회 음악가로 활동하며 내면적인 세계와 깊은 신앙을 중심으로 한 음악을 남겼습니다. 그의 음악은 복잡한 대위법과 구조적 아름다움을 통해 신앙과 질서의 아름다움을 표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두 음악가는 각기 다른 음악적 성향과 활동 범위를 가지고 각자의 시대적 개인적 특성을 음악에 투영하며 바로크 음악의 다양한 면모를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 시간에 사용된 참고음악 리스트를 소개합니다. 이 차시 바흐와 헨델 강의에 사용된 참고음악 리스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모차르트와 베토벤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